누드김밥을 싸는 중입니다. 누드김밥. 이렇게 재료를 만들어서 누드김밥을 이제 싸보겠습니다. 이쪽을 비워줘야 돼요. 이쪽을. 이쪽을 꽉꽉 눌러서 응? 싸줍니다. 재료를 듬뿍 듬뿍 넣어서 응? 맛있게 맛있게 싸줍니다. 저 서툴러서 잘 못해요. 그냥 즐겁게 봐주십시오. 즐겁게 봐주시면 됩니다. 잘 말아졌죠? 환상적입니다. 썰어볼게요. 붙는 부분을 좀 더 강하게 접착을 시켜준 상태에서 썰어보겠습니다. 환상의 칼질을 한번 보십시오. 칼질. 이 누드 김밥을 해야 되는데 제가 뒤집어야 되는데 안 뒤집었어요. 뭐 이렇게 해도 괜찮아 보이네요. 속이 알차죠. 제 수준으로 만들었는데 괜찮네요. 뒤집으면 누드 참치김밥이고요. 이렇게 썰으면 그냥 일반 참치, 일반 김밥이 되는 거죠. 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 영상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